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It's Bonnie 본입니다. <laughs> 네. 제가 어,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준비해야 되는 일들이 정말로 많더라고요. 어, 그냥 짐만 싸서 그냥 슝 하고 이사 가는 게 아니라 이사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굉장히 많은 어, 절차들이 있더라고요. 이번에 어, 처음으로 어, 그런 경험을 해봤습니다. 기존에 어, 저희가 그러니까 렌트를 살 때는 그냥 notice만 주고 그 이사 짐 패킹해서 이사 갈 곳을 정하면 그만이었는데 이제 내 집을 팔고 이사 가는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과정들을 궁금하신 분들한테 알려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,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step by step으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여러분들이 집을 어, 이사를 계획을 하시면은 어, 내 소유의 집이 있는 경우는 집을 팔아야 되잖아요. 그렇게 되려면은 부동산, 그러니까 realtor, 부동산 업자 선정이 먼저 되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집을 팔려고 하면은 집에 어, 하자 보수 같은 게 있으시, 있으면은 그런 거 공사하고 조금 더 나이스하게 보이기 위해서 renovation 같은 것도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renovation 하는 기간, 이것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이제 집을 마켓에 내놓습니다. 그럼 이제 집을 마켓에 내놓으면은 오픈 하우스를 하든지 아니면은 showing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사람들이 어, 저희 집을 보러 오겠다고 이제 부킹을 해놓고, 그럼 그 시간이 되면은 저희는 <laughs> 온 가족이 집을 비워줘야 돼요. <laughs> 그 시간 삼십 분이나 아니면 한 시간이라는 요 시간만큼은 집을 보러 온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어, 비워줘야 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showing이나 오픈 하우스 단계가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집이 마음에 들었다. 그러면 이제 오퍼를 씁니다. 그래서 이 오퍼에 대해서 딜을 시작하게 되죠. 그래서 딜을 하게 되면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. 그러면서 클로징 데이가 어, 생기고요. 클로징 데이라는 거는 즉 이사 <laughs> 날짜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절차들로 집을 매매하게 되고요. 집을 사는 경우는 부동산 그 엠엘에스라고 해서 매물을 볼 수 있는 리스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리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게 하우스인지 아니면 콘도 아니면 타운하우스, 뭐 semi detached house 여러 가지 어, 분류가 있거든요. 그중 그리고 지역도 선정할 수 있고 또 금액도 내가 생각하는 금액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어, 범위를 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그 매물들이 나온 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부동산 그 realtor들이 이런 것들을 다 찾아서 주기도 하지만 또 혹시나 realtor 너무 바쁘면, <laughs> 그러니까 고객이 많은 경우, <laughs> 네. 너무 맡기지만 말고, 네. 저 같은 경우는 맡겨놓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찾아서 아, 내가 관심 있는 매물을 보고 싶은 그런 게 저는 좀 더 많다 보니까 제가 열심히 찾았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보고 싶은 집이 나오면은 그 집을 이제 예약을 해줘요, realtor가. 그러면 realtor가 예약을 해주면은 그 날짜 그 시간에 가서 그 집을 보고, 마음에 안 들면 또 다음 집을 찾고, 마음에 들면 오퍼를 집어넣고, 그러면서 딜이 어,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그 경험, 와, 정말 뜨끈뜨끈. <laughs> 저도 처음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. 집을 팔고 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고, 집을 사는 거는 두 번째겠네요. <laughs> 왜냐면 이 집을 지금 현재. <laughs> 네. 그래서 저처럼 아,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, 어, 캐나다는 어떻게 집을 매매하고 집을 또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경험했던 이곳의 하우스 네, 매매 과정, 그리고 하우스 마켓은 어떤지 이런 디테일한 것들을 영상으로 통해서 알려드릴게요. 네.